지켜줘서 너무 고맙고 마지막 기회 이게 하나 남았어. 사랑해 더비. 안녕. 찢었어.
지금까지 더보이즈였습니다.
나도 파했어? 이게 제일 유명하지 않아? 이거 먹을까? 아, 이거 다 찍었어. <laughs> 지대로 해주네. 언니 좀만 더 들어와.
카페 가서 똑바로 해야 되지.
잘 보이게 해놔야 돼.
카페용 그거를.
너무 예뻐. 응. 아니 봉투가 비쳐서 아니. 뭔가 근데 꽉 차 보이지가 않는데. 다 너무 힘들어. 가는. 안 돼. 그러니까 보이지도 않아. 안 보여.
맞춰서 연료되신 분들 앞으로 당겨주세요.
자, 하트, 0, 0. 아, 됐다! 됐다.
등의 행위는 금지되어 있으니 아티스트를 향한
아! 괜찮아, 이 정도면 괜찮아.
널 아프게 하는 것들 콕콕 찔러보는 애들 지킬게.
혹시 파워에이드 가야 돼요.
파워에이드 하고 있어. 파워에이드.
아직도 파워에이드 둘째 날이에요.
파워에이드 광고 들어올 것 같아요.
근데 좀 덜해요.
좋아요.
도 찾지 못하는 걸. 이 순간 내가 바라고 있는 건 단지 것만 아냐. 내 마지막은 진짜 소중한 걸 잃어버리지. When it's too late.
말 못하기 한 판. 오케이, 시작.
제가 에릭 대신 할게요.
엎어라 뒤집어라 아무도 말 못하기 한 판. 뭐 미션 자세 같은 거 주세요. 이거는 뭐
자, 시간 관계상 한 번 앉았다 일어날게요. 하나, 둘, 셋.
오.
간다 간다 했는데 한 번 더 갈게요.
한 번 더?
하나, 둘, 셋.
이거 그냥 체력 대결 아니에요?
그럼 너무 잘하니까.
괜찮아요.
준비.
시작. 형님 벌써 떨고 있어. 지금 앉았다 일어났다 너무 많이 시켰어.
신 공기들 사이 서로만 바라보던 시간 너와 맞닿은 손끝에 온기보다 더 왠지 모르게 열이 올라.
더비들의 의견을 한번 들어볼게요. 친구가 더 좋다. 아, 아니다. 그래도 맨날 봐야지. 가족이 더 좋다.
아니, 똑같은데?
아니야.
다시 한번 그 서로의 이제 짝꿍.
짝꿍.
아, 그러면 이게 같은 조건이다.
나는 형이나 뭐 동생 뭐 이렇게 생각했었거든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만약에 이제 인생에 이제 그거다.
동반자가 된다.
동반자다. 그러면 다시 한번 투표를 해봅시다.
그럼 다시 한번 말을 해볼까요? 네.
아, 오케이, 오케이.
더보이즈는 가족이다. 오케이. 아니 왜 내려놓지 못했어.
뭔가 다른 이 매혹이 bring it on. 나의 gravity 더럽게 느껴지는 그 이끌림. Let me show you what I'm in. 깨어나.
내 꿈이 영원히 멈추지 않을 내 맘을 더 죽여. 모두 날 떠난다 해도 내 편이라고 해줘. 다른 건 필요 없어. All
계속해서 lay honestly 이때도 먼저 사람 Mr. Messy 두근대는 그림자를 출생할 있었어. No way 꿈에도 했던 그거 이제 아직 어디서 내 손잡아 영원 와봐 함께면 다 좋아. 손을 걸어 끝내 타오르게. 아니면 어떡하려 그래. 이것만 몇 번 더 챙겨. 나는 놀라워 When it's too late. 언젠가 한번 네 앞에 설 순간.
Time of Dogs and Wolves.
잠시만 더 두고 반짝이던 첫 눈을 맞춘 기억.
많았음에도 저희를 끝까지 믿고 기다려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본인의 그 연필의 단표만.
진짜 여러분들한테 기댔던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이제는 정말 그거를 다 받고 저희가 이제 좀 상황이 많이 좀 좋아졌으니까 다시 이제 예전에 저희로 돌아오고 여러분과 함께 또 이제 열심히 앞을 재밌게 지내고 또 이제 좋은 추억도 같이 많이 쌓았으면 좋겠어요. 예전처럼. 네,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3일 동안 너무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더비 짧은 시간 동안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준비한 우리 더보이즈 멤버들 너무 고생 많았고 정말 수고했어. 그리고 우리 더비 오늘은 모든 더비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더욱더 소중한 시간인 것 같아요. 화면으로 보고 있는 더비, 지금 여기 있는 더비분들 모두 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사실 2년이란 시간 동안 더비분들과 함께하지 못해서 정말 힘들고 지치고 속상할 때가
예전 내 장면 똑같은데.
들어줘요? 아니 왜냐 얼굴 가려가지고
너무 많이 남았어. <laughs> 그냥 무슨 3분의 1도 안 읽었는데 3분의 1도 안 읽었는데 다 기다려줄 수 있어요.
괜찮아.
그래도 그걸 다 버틸 수 있게 해준 게 더비가 항상
빨리 이거.
나 진짜 못 읽어. 이거 저번에도 넘어가지 않았어?
아니 그거 진짜 똑같은데 이거?
어디야? 그래도 그걸 다 버틸 수 있게 해준 게 더비가 항상 이쁜 말 좋은 말.
애교 다루기.
좋은 말. 연기한다고 생각해요. 연기한다고.
대본 정말 많이 많이 해줘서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연기한다고 생각해봐요.
우리가 앞으로 더 많이 웃을 수 있게 만들어줄게요.
마지막 이거네요.
우리 곁을 항상 지켜줘서 너무 고맙고
마지막 말 해주세요.
마지막 기회. 이거 마지막 이거 이 하나 남았어. 사랑해 더비 안녕.
일단 제가 사실 저희가 첫 번째 팬콘을 하고 나서 퇴근길에 제가 핸드폰 메모에 벌써는 안 되는데? 핸드폰 메모장을 켜가지고 이제 끄적끄적 몇 개를 적었어요. 하고 싶은 말을. 왜냐면 그 덕했을 때 엔딩 소감 때 제가 꽤 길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 내가 더비한테 하고 싶은 말을 더 있었는데 더 남았는데 못했다. 너무 아쉬워서 퇴근길에 적고 지금 오늘까지 약 3년이라는 시간 동안 제가 콘서트를 이제 하는 상상을 하면서 엔딩 때 내가 하고 싶은 말을 꾸준히 적어왔어요. 19년도, 20년도, 20년도, 3년. 그래서 제가 핸드폰을 엄청 많이 적었는데 이게 엔딩 때 핸드폰을 못 들고 온대요. 핸드폰 못 들고 온다 해서 종이에 근데 그걸 모르고 종이에
너도 프린트 해왔어야죠.
핸드폰 왜 안 돼요? 왜? 너 얘기 된 거예요?
빨리 급하게 중요한 걸 몇 개 썼으니까 읽어볼게요.
이런 일이 있었군요.
아이고, 찢어졌어요 가운데. 자, 솔직히 콘서트 중에서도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는 또 뭔가를 포기해야 되잖아요. 또 이게 제가 이제 미국에서 한국으로 이제 16살 때 혼자 왔거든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많은 걸 포기했다 생각을 해요. 어린 나이부터 가족과 같이 못 지내고 혼자 이렇게 떨어져서 살고, 그러니까 예전에도 그랬고 연습생 때도 데뷔했을 때도 그랬고 지금 4년차가 됐을 때도 똑같이 솔직히 말하면 걱정도 많이 하고 좀 많이 두려웠던 것 같아요.
잘 안 될까봐 저희 더보이즈가, 혹은 내년이면 저희가 4주년인데 4주년까지 못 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팀이란 게. 그러니까 그러면 어떡하지라는 고민을 굉장히 그냥 연습생 때부터 많이 했었는데, 그냥 이렇게 내일이면 4주년이고 이렇게 많은 더비들과 이제 이렇게 큰 공연장에서 마이크를 잡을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감사하고, 한국으로 온 선택을 저는 사실 한 번도 원망하거나 제 자신을 후회한 적이 없어요.
뜨거운 여름날 우리 같은 꿈을 세워 1, 2, 3, 4, 5, 6, 7, 8.
됐다, 됐다. 짱 이뻐. 야, 니꺼 좀 내려. 니꺼 좀 내려. 아, 팔 아파.